너 체육관 한다고 했지? 나중에 할 거 없으면.
예, 예, 예.
어? 얘도 그런데 했지? 체육관 할 때 가장 문제점이 뭐냐? 너 그때 알지?
예.
다쳤어. 어? 다쳤어. 아니, 오늘 27일이지?
네.
24일 날 관비가 내는 거야. 그럼 날짜 지냈지? 근데 오늘 다쳤어.
그렇죠.
아니, 얘, 딱 여기 얘가 다쳤다 이거야.
그렇죠. 예, 예, 예.
어?
예.
관비를 안 냈어. 너 어떻게, 근데 병원 가야 되는 상황이야, 응급실.
음,
CT 한 번 지금 얼마인지 알아?
50만 원.
옛날엔 50만 원 넘어가. 너 그럼, 자, 너 어떻게 할게? 그게 문제는, 이거, 야, 뒤돌려차기 하고, 날라차기, 뭐, 3단 옆차기, 뭐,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런 거 연습하면 다 돼.
음,
원투 1초에 막 6번 나가고 뭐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음,
창피하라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음,
너 그런 사람 어떻게 할게요? 그리고 한번 여기서 병원까지, 시내까지 밤에 가잖아? 그럼 여기 7, 8시, 10시 타임까지 막 다 아웃이지.
최근, 음,
사람들 어때? 초보자들.
가만히 있죠.
가만히 있지, 멍 때리고.
네,
거기서 그것 때문에 나가는 사람들 몇 명 있어? 네다섯 명 있지.
네,
그러면 깨지는 돈 얼마야, 실제로? 100 되는 거 아니야, 대충?
그렇죠. 예, 네,
응? 자, 너 솔직하게 얘기해봐. 너가 운영자다.
네,
너 자식 새끼가 있다.
네.
응. 와이프도 있다.
그럼 근데 관비,
<laughs> 너 결혼도 했다. <laughs>
근데 일단 관비를 안 냈으면은, 그럼 일단은 병원, 일단 버릴 순 없으니까, 놔둘 순 없으니까, 일단 병원에 가요.
안 냈다. 응. 밤에 가면 저긴데?
그러고 나서, 그쵸, 예.
저기, 응급실이라 비싼데? 어.
일단 뭐 어쩔 수 없으니까, 일단 데려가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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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데려가고,
어이없지?
어, 어.
돈을 내고,
어, 의사가 CT까지 찍어보자고 그래. 아이, 새끼, 참, CT까지 한번 찍어보자고 그러면 어떡해.
음,
더, 그 이상이 나올 수도 있어. 어? 막 엑스레이, CT 막 다 찍을 수 있어. 막 기부스 들어가고 막 그럼. <laughs> 그럼 어떻게 했겨?
그럼 일단 집 월세도 있고, 체육관 그 여기 나가는 월세나, 뭐 수도비나 전기세 다 나가야 되는데, 깨만, 봐줄 순 없으니까, 그냥,
응, 응, 어. 어때? <laughs> 버릴 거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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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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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버리고 싶죠, 예, 그쵸.
너 카메라가 온다고 그러지 말고, 너 솔직히 버리고 싶지? 어? 버리고 싶잖아. 버리고 싶. 야, 이 나쁜 새끼네. 야, 그래도 몇 개월 동안 같이 했는데 죽는다고 그랬는데 버릴 수 있어? 어? 어?
아니, 아니, 그래도 돈 나갈 게 많은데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걔 병원비 내주다가 돈 다 나갔는데, 그러다 걔 그지 되면 통장 잔고 영원 되면, 그냥 버리는 게 빠르.
야, 너도 한다며. 너도 체육관 할 수 있잖아. 야,
야, 얘 찍어, 얘 찍어, 얘 찍어.
너도 자중에 뭐, 경호 아까
빨리, 너 말해, 너 말해.
알았어.
아니면 체육관 하고 막 그런다며.
자, 다쳤어.
어.
근데 체육관 관비를 안 내고 다쳤어.
너 그런 사람이야.
음,
그러면 자, 일단 병원 데려가.
그러면 너 무조건.
음,
너네 이거 중요한 거야.
그럼 비용 있지?
이거 네 체육관 운영 중에 제일 중요한 거야.
비용 있지?
어.
내가 내 일단.
음, 음, 음.
내고 나중에 관비 받을 때 그것도 그냥 다 몰아서 받아 그냥. 반이라도 그냥 반이라도 받아. 난 그럴 거야.
야, 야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엄마하고 얘하고 부모하고 얘하고 부모님하고 얘하고 잠수 타. 응, 진짜, 진짜야.
신고해.
진짜. 어. 자, 이게 진짜, 어.
고소장 뽑아버릴 거야.